지금 신라면 한 개 지금 끓이고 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내가 원래 그 기도 같은 거 하는 사람이라서 금식 기도 좀 하려고 했더니 한 끼를 못 버티겠네. 진짜 배고파서. 아유, 그냥 금식 기도 아무나 못 오는 것 같아요. 금식이라는 것을 안 먹고 이제 기도하는 건데 도저히, 도저히 배가 고파서 안 되겠어요. 실패해요. <laughs> 진짜 조금 몸 건강에도 좀 좋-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조금 뭐지, 금식 금식하면서 하면 나는 안 되겠어요. 배고파서. 아우, 죽을, 죽을 것 같아서 배고파서 먹어야겠어요. 나는. 아우, 하나는 얼마 안 되는 진짜. 두, 두 번 했더니 끝나버리네요. 그냥. 두 번 했더니 두 번 했더니 끝나버리네요. 어허. 국물을 국물을 조금 넣었어요. 원래 많이 넣는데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이것만 먹고. 아, 한번 먹어볼까요? 아, 좀 있으면 점심 때 먹을 일이 있어서 이것만 먹고 이제 지금 교육하는 중이에요. 배고파서 안 되겠어가지고. 음. 아, 살 것 같네요. 밖에 막 눈이 오네요, 오늘은. 진짜 맛있네요.
아, 신라면 한 개 맛있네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